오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튕겨지고 나서 바로 탕탕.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라스트 할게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보시면 스로잉 궤도가 회원님이 아시겠지만 극 오버거든요. 오버스로우예요. 그래서 사실상 제가 이제 원래 추구하거나 회원님 이제 대부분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 예를 들면 그런 분들한테 조금 효율적인 방법으로 알려드린 그 메커니즘은 약간 몸통 회전에 의해서 조금 더 이제 회전축을 맞춰서, 그리고 스로잉 각도가 너무 오버보다는 조금 더 낮게 편하게 아프지 않게 던지는 거를 저는 이제 약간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이었고, 이제 오버스로우를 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맞는 분들은 오버스로우로 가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회원님이 팔 각도 어느 정도로 원하시죠?
거의 한 이 정도, 한 여기였으면 좋겠어요.
아, 요 정도, 요 정도. 아, 요게 오버예요. 예. 딱 좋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조건들이 필요해요. 오버스로우를 하거나 이제 회원님이 이제 강하게 이제 위에서 찍을 수 있는 강한 공의 궤도를 만들 수 있는 조건들이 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어깨 가동 범위 유연성이에요. 팔 한번 들어볼까요? 정면 한번 보시고요. 쭉 늘려볼게요, 형님. 힘 빼주시고요. 이 정도면 거의 최상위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수급이에요, 선수급. 이러면 또 오버스로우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부상 방지. 그러니까 내가 어깨가 아프다, 앞쪽이 아프다, 이런 기적이 있었나요?
아니요, 야구하면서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폼으로 던지고 있기 때문에 어깨가 안 아프고. 형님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시죠?
29이요.
29살이시니까 또 젊으시니까 유연성도 되고 부상도 없고 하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도 얼추 맞는다는 거예요. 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대부분은 회전을 쓰지 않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
회전 쓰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횡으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횡으로 내려가세요. 근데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회전축이 맞으세요. 그래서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좀 팔을 각도를 많이 올려서 공을 던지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님한테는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오버스로우로 공을 잘 던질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저랑 같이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평소에 이제 공을 잘 못 채서 네, 캐치볼 할 때도 이게 보통 같이 야구를 하시는 분들이나 근데 보면 이렇게 던질 때 이게 소리가 나거나 스핀이 살아온다는 느낌을 받는데 솔직히 저는 제 공 던졌을 때 제가 그걸 장담을 못 하거든요.
안 체져요. 네. 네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공이 좀 안 채진다는 거잖아요.
네, 좀 죽어간다는 느낌? 이렇게 쭉 이렇게 딱 살아서 가는 느낌이 아니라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투구할 때는 약간 이렇게 빠지거나, 그렇죠.
네네. 할 때 이게 엄청 빠지진 않는데 네, 좀 뜨는 느낌이 많아요.
살짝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러니까 임팩트, 그러니까 공을 던지는 공한테 전달하는 임팩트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공이 빠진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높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쵸.
평균적으로. 그리고 높다가 내가 이제 또 스트라이크를 넣으려고 하면은 안쪽으로 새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릴리즈 포인트를 가져오는 그런 걸로 이제 컨트롤 잡는다는 거예요.
네네네.
릴리즈 포인트가 고정된 상태에서 내 팔에 이제 릴리즈 포인트에서 발사의 각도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포인트를 가져와 버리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반복되다 보면은 컨트롤도 안 될 뿐더러 또 이제 거기서 멘붕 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을 더 밀게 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구속을 제대로 뭐라 해야 되지? 100% 발휘를 못하는 느낌으로 공을 던진다고 저는, 그러니까 느낌이 좀 그런 느낌으로 받아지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일단은 공이 빠지는 이유가 뭔지를 회원님이 아셔야 되는데, 스로잉 궤도가 이 궤도란 말이죠. 그렇죠?
네.
이 궤도라는 거는 잘 들으셔야 돼요. 스로잉 궤도가 요 궤도라는 거는 내가 원심을 쓰는 느낌이 아니다. 스로잉에서 돌아오는 이 회전을 쓰는 게 아니라 직선으로만 이용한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 네네.
이해되셨죠?
네.
그럼 직선으로만 이용하셨을 때 회원님이 직선이 될 때 그럼 가로 구간이라는 거거든요. 가로 구간. 가로 구간을 좀 더 늘어나서 쓰면 훨씬 더 세겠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회원님이 유연성이 되니까 쭉쭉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까지 가죠? 가동 엄청 많이 가죠.
네.
이 구간이 그러니까 뒤로 넘어오는 가동 범위가 엄청 뒤로까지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겨내야 됩니다.
힘을 좀 더 써야 된다는.
그렇죠. 어디에 힘을 써야 될까요? 공을 들고 있는 손 뭉치에 힘을 좀 더 써야 돼요.
아,
그래서 회원님이 지금 힘을 줄 때 분리가 돼 있어요. 구분 동작이 돼 있어요. 어떤 거냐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어요. 다 임팩트 포인트가.
아,
손이 이만큼 밀려 있습니다. 대부분이.
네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는 뭐냐면 이 공한테 전달을 제대로 안 하고 있다. 뭐가? 이 손가락과 손목과 이 팔꿈치 이 면 자체가 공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보내려고 한다는 뜻입니다.
아, 네네.
이해되셨죠?
네네.
그러니까 이 반동에 의한, 그러니까 코킹에 의한 이 동작에서 회원님이 지금 하나, 둘, 셋이라는 거예요.
아, 네네네.
절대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지금은 하나, 둘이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빨리 와야 돼요. 안 와요, 근데.
안 오고 이렇게 됐다가 옵니다.
음,
빨리 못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사의 각도가 어디죠?
오른쪽 위겠죠.
그렇죠. 위죠. 위로 빠집니다. 이게 빠지죠. 그렇죠. 위로? 근데 그거를 이제 끌고 오려고 하다 보면은 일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꺾이는 거예요.
아, 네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이제 공을 던지실 때 반동에 의해서 공을 던지는 연습을 할 건데 코킹에 의한 반동이에요. 일로 올게요. 그러면은 혜님이 이제 보세요. 튕겨지잖아요. 그렇죠? 튕겨지고 나서 하나, 둘 라는 동작으로 공을 던지면 리듬감이 끊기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 둘이 아니라 튕겨지는 동작에 의해서 바로 나와야 됩니다. 어디가 나와야 되죠?
팔, 손목,
손뭉치가 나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언제 힘을 쓸 것인가, 어디에 힘을 쓸 것인가만 체크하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언제 힘을 쓰고, 그렇죠.
넘어갔을
넘어갔을 때 힘을 쓰고 어디에 힘을 쓰고.
손목,
그렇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일단 헨이 공이 안 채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안 채지는 이유가 뭐냐면 공에 의해서 내 손이 붙어있지가 않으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공 뭉치가 뒤로 오고 있을 때 나가야 돼요. 근데 아니면 공 뭉치가 뒤로 오고 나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타이밍이 안 맞아서 손에 붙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뚝으로만 쾅 채는 거죠. 이해되셨죠? 한번 그런 느낌으로 공을 던져볼 건데 손가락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렵네요.
손가락 끝에 힘을 주시고 손목 위치를 많이 흔들지 마시고요. 그렇죠. 고정시킨 상태에서 퉁퉁 튕겨지자마자 나와야 됩니다. 어차피 팔꿈치는 나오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발사의 각도를 만드느냐 밀리느냐 차이예요.
아, 네네네.
이해되셨죠? 그러면 투수는 공을 내려보내야 되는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럼 좀 더 빨리 나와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되셨죠?
네네.
똑같이 하시면서 스로잉만 좀 느껴볼게요. 스로잉만 해볼게요. 튕겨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대고 들어옵니다. 안 돼요?
아,
튕겨지고 그냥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아예. 괜찮았어요. 근데 지금도 안 나와요, 얘가. 빡 나와야 되는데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 선생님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요.
네네.
이렇게 잡아놓고 하시잖아요. 근데 공의 궤도가 밀려버려요. 지금 저도 이쪽으로 만들고 있는데 이 궤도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완전히 눌려야 되는데 뭐에 의해서? 발사 각도에 의해서. 손끝 발사 각도. 나쁘지 않았어요. 쓰리쿼터일 경우에는 회전의 길이가 좀 더 커지면서 들어와야 되거든요. 돌아서 같이 축을 맞춰 들어오는 거라면, 오버스로의 경우에는 순간적인 회전에 의해서 들어간다는 느낌이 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전의 길이가 좀 좁죠. 이해되시나요? 그럼 그 좁은 반경을 순간적인 힘으로 빠르게 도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일단 이게 되셔야지만 스로잉을 하는 과정에서 상체하고 스로잉 밸런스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순간 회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냥 회원님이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을 응용해서 그냥 확 돌려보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았어요. 지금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순간 회전이 되는 동시에 튕겨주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순간 회전이 되는 동시에 코킹이 돼야 됩니다.
아, 네네.
이해되셨죠? 이렇게 맞춰가야 됩니다. 근데 스로잉으로만 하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어렵고 회전이랑 스로잉을 맞춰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몸을 쓸 줄 아셔야지만 팔이 좀 더 편해질 거예요. 공 한번 들어보시고 순간 회전이 될 때 코킹 되죠? 코킹 한 직후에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바로 나와야 돼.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대신 바로 뭐가 나와야 되죠?
손뭉치가
그렇죠. 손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튕겨지자마자 손이 바로 나와야 돼. 지금도 하나, 둘, 셋이에요. 오케이, 약간 이 느낌 나셔야 돼요.
이런 느낌.
이 느낌 나셔야 돼요. 붙어요. 안 그러면은 하나, 둘 하는 순간 밀려가지고 핥아져요, 계속. 그래서 늦은 거예요, 계속. 그래서 공이 다 높은 거예요.
손뭉치가 좀 더 그 이제 사람 면에 좀 이렇게 있으면서 얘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무조건 이 면에 정확한 포인트예요. 정확했어요. 보세요. 오버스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님같이 이렇게 쭉 눌려볼까요? 그렇죠. 쭉 했죠.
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몸통 회전 쭉 진행해 보세요. 회전, 그렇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대부분 이게 나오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끝이에요. 끝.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네네.
견갑 장전도 풀리고 내 몸 안에서 힘을 쓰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근데 회원님이 여기서 몸통 돌려볼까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손 나오세요. 그렇죠. 더 나올까요? 빵! 이게 되셔야 되는 거야. 근데 회원님은 어떻게 되냐면 얘가 나오고 나서 나오려고 하니까 손 무조건 밀려요. 이거 공 무게 어떻게 이길 거야.
네네.
맞죠? 맞죠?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은 한 3주, 2주에서 3주 아니면 한 달 정도를 이것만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채는 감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거 되고 나면 구속 늘릴 거예요. 아니, 3개월 정도 프로젝트 잡고 제가 한번 가볼게요. 120 프로젝트로. 하나, 둘, 회전할 때 후! 눌렸네요, 지금. 근데 눌렸는데 지금은 회원님이 보낸다는 느낌보다는 그러니까 같이 가는 느낌이 나면 안 되는 거야.
팔도 같이 눌렀던.
보내면 안 돼요. 이렇게 누르면 안 돼. 여기서 빵 눌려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좀 더 훨씬 생각보다 훨씬 더 뒤에 있다 생각하셔야 돼요. 릴리즈 포인트가. 하나, 둘, 셋.
밀렸죠? 얘가 틱 나온 순간 밀립니다. 빨리 나와야 돼요. 한 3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3개만. 이런 식으로 저랑 같이 일단 스로잉을 교정해서 릴리즈 포인트를 좀 더 뒤로 옮겨서 발사의 각도를 만드는 연습 첫 번째로 하시고, 그 다음 이후에 그 스로잉 조건이 되면 그때부터 하체하고 뭐 중심 이동하고 쓰면서 구속 올릴 겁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탕탕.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움직이려고 하잖아요, 형님이. 그런 동작들이 필요한 거예요. 튕겨지고 나서 바로 탕탕. 오! 느낌 좋았죠? 기본적으로 형님이 방금 같은 개념으로 공을 내가 이겨낼 줄만 알면 발사 각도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계속 공한테 져요. 왜?
습관이 돼서 이게 미는 게 습관이 돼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미는 게 습관이 돼서. 근데 그냥 형님은 그냥 기초적으로 잘 잡혀 있어요. 근데 조금 섬세한 포인트들이 좀 안 잡혀 있다. 그래서 형님은 공이 좀 안 채지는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공 좋다고 하고. 그렇죠?
그럴 때가 몇 번.
그렇죠, 있죠, 있잖아요. 근데 형님은 내가 이거 100% 아닌 거 알거든요. 왜냐? 채는 느낌이 없으니까. 방금처럼. 마지막 거 너무 좋았잖아요. 그 감각에 의해서 공이 나가야지 형님이 저길로 보내려고 밀면 투수는 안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너무 잘하셨어요. 마지막에. 됐다 안 됐다가 느껴질 수 있다. 몸으로 느낄 줄 알아야지. 그러니까 이제 혜님이 제가 없더라도 이 느낌에 의해서 됐네? 안 됐네가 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냥 무작정 공이 정확하게만 간다고 해서 됐다. 솔직히 말하면 내 뭔가의 느낌이 100%가 아닌데 그런 약간 찝찝함이 없어질 수 있게끔 지금 오늘 요 정도만 충분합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연습하시고 공이 완벽하게 내가 누를 줄만 알면 그 이후부터는 이제 몸을 써서 좀 더 가동을 늘리고 가속도, 전진력을 이용하고 회전도 순간적인 순간 가속에 의한 회전을 만들어서 방금처럼 스로잉에 전달시킨다예요. 전달이 안 되는데 아무리 구속 몸 써봤자 뭐해. 그쵸, 그쵸. 밑에서부터 이렇게 전율처럼 전달해서 마지막에 스로잉에서 전달이 되는 거니까 공한테는.
네.
그쵸? 그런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제 평소에도 이제 사회인 야구를 하는 사람으로서 야구에 대해서 굉장히 열정이 있다고 나름 <laughs> 자부하는 사람이고 되게 야구를 좋아해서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물론 다들 있겠지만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유튜브라든가 매체를 찾아보다가 이제 영상 중에서 베이스볼 뷰 유튜브 채널을 보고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영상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영상들을 보면서 아, 이 채널은 굉장히 이제 야구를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해주는구나, 알려주는구나라는 거를 좀 계속 마음에 계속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말 시간을 짬을 내서 온 거죠. <laughs> 야구를 잘하고 싶어서. 사실 처음 이제 야구를 계속 하면서 공을 채는 느낌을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든 공은 나가니까 던지면서 사실 근데 다른 사람이 던진 걸 받는 거랑 사실 제가 던진 공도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제 공은 너무 스핀도 없어 보이고 네, 그렇죠.
RPM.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고치고 싶어서 사실 찾아오게 된 거고, 폼 물론 잘 던지고 싶어서도 있지만, 근데 이제 오늘 와서 좀 알려주시는 문제점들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서, 자, 이런 문제점이 있구나, 공을 이제 밀어 던지는구나, 이래서 공을 못 채는구나, 이게 되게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는 거를 듣고 나서 사실 좀 굉장히 <laughs> 충격적인 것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 이제 알려주시는 이제 힘쓰는 구간이라든지 어디서 힘을 써야 공을 챌 수 있고, 그다음에 공을 이제 힘쓰는 구간에서 공 마지막에 눌러줘야 이제 투수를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마음에 좀 남는 것 같아요.
네.